눈길 가는 뉴스, 핵심을 찌르는 댓글을 찾아서 오늘은 잠결에 했을 수도 한부모라 함상훈의 아동성범죄 감형 사유들이라는 기사를 골랐습니다. 함상훈 헌법재판관 후보자는 광주 고등법원 판사 시절 전국적으로 유명해진 적이 있어요. 버스 요금 이천사백 원을 횡령했다는 이유로 십칠 년 동안 일한 직장에서 운전기사를 해고하는 게 정당하다고 판결했거든요. 그 버스기사는 그 전까지 한 번도 버스 요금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판결이 너무 가혹하지 않냐 이런 논란이었습니다. 일 심에서는 해고 부당 판결을 내렸는데 이 심에서 재판장을 맡은 함상훈 판사가 해고 정당으로 판결을 뒤집었어요. 흥미로운 점은 일 심 재판부와 이 심 재판부가 똑같은 사회 통념을 근거로 정반대 결론을 내렸다는 겁니다. 자, 당시 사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삼 일 운전기사 이아무개 씨는 전북 전주 우석대에서 서울 남부터미널로 가는 버스를 운행하면서 승객 네 명한테서 받은 사만 육천사백 원의 승차 요금 중 이천사백 원을 회사에 납부하지 않았다. 이 씨는 성인 승객 네 명한테서 각각 만 천육백 원의 승차 요금을 받았으나 학생 요금 만 천 원씩 받은 것으로 운행 일보에 기재하고 그 차액 이천사백 원을 횡령했다는 것이 해고의 이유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일 심 재판부가 판결 기준으로 삼은 사회 통념은 뭐냐? 이 씨가 입사 십칠 년 동안 승차요금 문제를 일으킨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이천사백 원이라는 횡령 금액이 미미하며 이 씨가 다른 사유로도 징계를 받은 적이 없었다는 점을 들어 해고 처분은 지나친 양형이라며 무효를 선고했다. 또 비슷한 시기에 삼 회에 걸쳐 팔백 원을 횡령한 다른 운전기사가 정직 처분을 받은 데 비해 일 회 횡령으로 해고 처분을 내리는 것은 징계의 형평성에도 반한다고 지적했다. 자, 같은 사실관계를 두고 이 심에서 헌법재판관 후보자 함상훈 판사는 백팔십 도 다른 판결을 내렸습니다. 우선 버스회사의 절대적 수입원인 승차요금의 횡령은 아무리 소액일지라도 사회 통념상 고용관계를 계속할 수 없을 정도로 중대한 사유라고 보았다. 여기까지 들으면 아, 함상훈 판사님은 정말 추상 같은 분이로구나. 아무리 적은 금액이라도 원칙대로 칼 같은 판결을 내려서 사회의 악을 소탕하려는 의지가 강한 분인가 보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함상훈 후보자는 서울고법 형사 구부 재판장 시절인 이천십칠 년 친딸에게 만 열세 살 때부터 오 년 가까이 성폭력을 저질러 기소된 기역씨의 사건에서 징역 육 년의 실형을 선고한 일 심을 파기하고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으로 대폭 감형했다. 이천사백 원 횡령을 이유로 그것도 초범인데 일 심 판결을 뒤엎고 십칠 년 다닌 직장에서 해고하는 게 정당하다. 이렇게 판결한 함상훈 판사와 친딸에게 오 년 가까이 성폭력을 저지른 패륜 아빠에게 집행유예로 대폭 감형해주는 함상훈 판사, 이게 같은 사람이 맞나 싶습니다. 근데 감형 사유는 더 기가 막힙니다. 기혁씨가 딸 옆에서 자다가 잠결에 의식 없이 딸의 바지 속으로 손을 넣은 것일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다고 밝혔다. 기혁씨가 깊이 반성하고 있고 이혼한 후에도 아내 없이도 딸에 대한 애정으로 딸과 살갑게 지내왔다. 이것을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해 감형해 주었다. 함상훈 후보자의 공감 능력은 선택적으로 발휘되는 것 같아요. 성범죄자에게는 공감 능력이 매우 뛰어난데 횡령 범죄자에게는 극단적으로 가혹해요. 다른 판결도 상식 밖이에요. 학원 차량 운전기사가 여덟 살 피해자를 추행하고 피해자 후보에게 경찰에 신고할 경우 큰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협박성 메시지를 보내 기소된 사건에서도 재판부는 원심의 징역 십 년을 징역 칠 년으로 감형하면서 강간 행위는 미수에 그쳤고 피고인이 고령이며 아내의 건강이 좋지 않다는 내용을 양형 참작의 사유로 포함했다. 와, 감형 이유가 하나같이 어처구니가 없어요. 핵심 댓글 살펴보겠습니다. 친딸 강간은 봐주지만 버스기사 이천사백 원 횡령엔 추상 같은 판결. 딸을 열세 살 때부터 오 년간 성폭행한 아빠에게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이 말이 되냐? 성범죄를 이천사백 원보다 가볍게 보는구나. 함상훈 판사의 문제는 판결의 일관성이에요. 성범죄자에게 어이없는 사유로 형량 바겐세일을 해주는 판사라면 십칠 년간 횡령 사실이 없고 이천사백 원 한 번 횡령한 범죄자에게는 훈방 조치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반대로 이천사백 원 횡령범에게 일 심 판결을 뒤집어 해고시키는 판사라면 패륜 성범죄자 아빠에게는 무기징역 수준으로 판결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문제를 지적하면 법원은 양형 기준상 문제가 없었다고 답해요. 아니, 양형 기준이 무슨 성경입니까? 일 점 일 획도 바꾸면 안 되는 건가요? 양형 기준이 우리 사회에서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면 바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성범죄자에게 함상훈 판사가 배정됐다고 하면 yes, 나는 성범죄에 우호적인 판사가 당첨됐어. 변호사와 함께 손잡고 기뻐하고, 만약에 횡령 범죄자가 배정되면 아, 망했다, 나는 복도 없지, 횡령 증오주의자 판사가 걸리다니, 이건 아니잖아요. 다른 댓글 하나 더 볼게요. 차라리 에이아이한테 재판을 맡기는 게 더 공정하고 현명한 재판 결과가 나올 듯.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이상한 판결에 대한 기사를 보면 이런 생각 당연히 들죠. 판사란 직업에도 에이아이 도입이 시급하구나. 시대를 반영하지 못하는 양형 기준을 알리바이로 비상식적인 자기 신념에 따라 판결이 널뛰니까 에이아이 도입하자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적어도 에이아이는 일관성이라도 있겠죠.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은 아동 성착취 동영상 이십이만 건이 유포되었던 웰컴 투 비디오 운영자 손정우가 출소한 날입니다. 그날은 손정우에 대한 미국의 범죄인 인도 청구 송환 판결이 있었던 날이에요. 손정우는 일 심에서 집행유예, 이 심에서 최종적으로 징역 십팔 개월을 선고받았는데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에는 형기를 마친 상황이라서 미국 송환이 불허된 직후 바로 석방되었습니다. 손정우가 용돈을 벌어보고자 시작한 것이라는 탄원서를 법원에 제출한 손정우의 아버지는 판결 직후 재판장이 현명한 판결을 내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아니, 아동 청소년에 대한 강간 등 악질적인 성착취 동영상을 무려 이십이만 건이나 유포했는데 손정우가 받은 형량은 고작 십팔 개월이었어요. 그때 우리나라 사법부는 손정우와 손정우 아버지에게만 현명했어요. 우리나라 양형 기준, 특히 성범죄에 대한 양형 기준에 모순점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함상훈 헌법재판소 후보자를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집니다. 오해는 마십시오. 저는 유튜브에서 정치 이야기 하고 싶지 않아요. 이건 정치가 아니라 상식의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법원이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사람들이 왜 판결에 대해 상식적으로 납득을 못하는지 사법부가 좀 심각하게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